자, 오늘 할 내용은요. 음, 제목이 이렇습니다. 누가 저의 이웃입니까? 오늘 복음 말씀은요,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말씀입니다. 아주 재밌고요, 의미가 있는 말씀이니까 어, 즐겁게 재밌게 한번 쭉 따라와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교리는요, 음, 복음을 보면서 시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예수님께서 음, 길을 가고 계신데 한 율법학자가 예수님께 묻습니다. 예수님, 영원한 생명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러자 예수님이 되묻습니다. 야, 율법서에는 뭐라 적혀있디? 그러자 율법학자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하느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여라. 그렇게 적혀있습니다. 라고 대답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옳지, 잘 대답했다. 그렇게 하여라. 라고 말씀을 하시죠. 참고로 이게 조금 오늘 복음의 핵심에서 살짝 스쳐 지나가는 내용인데, 아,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이걸 뭐라 그러냐면 사랑의 이중계명. 뭐라고요? 사랑의 이중계명. 어, 이게 뭐냐면 하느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여라. 이게 예수님 가르침의 핵심 중에 하나입니다. 아주 핵심 중에 하나인데 오늘 복음에서 이게 스쳐 지나갑니다. 어쨌든 예수님이 하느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여라 라고 대답을 하시죠. 그러자 율법학자가 다시 묻습니다. 누가 저의 이웃입니까? 하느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여라. 알겠습니다. 어, 그 말 옳다고 하셨죠. 저도 옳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하느님을 사랑하고 오케이. 근데 이웃을 사랑하는데 어디서 어디까지가 저의 이웃입니까? 누가 저의 이웃이죠? 라고 예수님께 묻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어, 한 이야기를 통해 어, 비유로 말씀을 하기 시작하십니다. 아, 기억하십시오. 아까 질문 뭐로 시작했죠? 자신의 이웃이 누군지 물어보자 예수님이 비유로, 어, 이야기로 대답하기 시작하십니다. 자, 어떤 이야기냐? 어떤 사람이 있었습니다. 이 사람이 예리코라는 곳으로 가다가 강도를 만났죠. 보십시오. 거의 상태가 안 좋죠. 어, <laughs> 성경에는 초주검이 됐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반만 죽은 거죠. 다 죽진 않고 한 반쯤 죽은 겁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제 길에 쓰러져 있으니까 어, 사제가, 사제가 가다가 이 사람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했느냐? 오, 여기 강도 있는갑다 하면서 피해서 도망가 봅니다. 참고로 사제는 어떤 사람이죠? 신부님 같은 사람이죠. 하느님을 섬겨야 하는 사람.
정말 다른 사람들한테 하느님을 드러내야 되는 사람이 사제죠. 근데 이 사제는 도망가쁩니다. 도망갔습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두 번째로 온 사람은 레위인입니다. 레위인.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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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사람, 레위인. 요 사람은요, 어떤 사람이냐? 어, 사제 혈통입니다. 그러니까 아버지와 할아버지와 이 핏줄로 쭉 이어졌는데 이 집안이 다 사제 집안인 사람입니다. 그게 레위인인데 이 사람도 떡 왔다가 어, 이 사람이 쓰러져 있는 걸 보고 어이구야 여기 강도 있는갑다 하고 그냥 도망을 가쁩니다. 에, 도망을 가봅니다. 아주 못된 참 사제로서 레위로서 음, 참 부족한 사람들이죠. 어쨌든 도망갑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어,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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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사람, 요 사람 누구냐? 사마리아 사람입니다. 사마리아 사람이 예수님을 발, 아, 그 강도당해서 쓰러진 사람을 발견하고는 아, 치료도 해주고 데리고 가서 여관에 잠자게 해줍니다. 여기서 좀 이게 숨겨지는 게 뭐냐면 사마리아 사람이 어떤 사람이냐면요, 우리나라 말로 말하면 저기 평양 사람입니다. 저 북한의 평양 사람들. 엥? 뭔 소리냐? 뭔 소리냐? 어, 이 지도 좀 많이 <laughs> 보셨을 것 같은데 이스라엘 민족이요, 원래 하나의 왕국이었습니다. 요 녹색, 요 녹색 보이시나요? 녹색, 요 보라색, 요 다 한 덩어리였습니다. 유다 왕국이었죠. 유다라는 나라였습니다. 그런데 요 북쪽에서, 북쪽에서 반란이 납니다. 반란이 나가지고 아, 너희랑 같이 살기 싫어 하면서 나라를 갈라서 버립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 남유다로 이렇게 갈라서 버리죠. 요 그때 요 이 북이스라엘의 수도가 사마리아입니다. 아, 우리나라로 따지면 서울이죠. 아야야야야야. 이 남유다는 수도가 예루살렘. 그러니까는 이 유다는 서울이죠. <laughs> 아니 아니 아니다. 남한의 수도는 서울. 그러니까 예를 서울 사람 같은 거고, 여기 북이스라엘은 북한. 북한의 수도 평양. 그쵸? <laughs> 요, 요 평양입니다. 그러니까는 사마리아 사람이라고 얘기하면 뭐냐면 우리 기준으로 북한의 평양 사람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은 어, 사이가 안 좋은 겁니다. 아, 옛날에 우리나라가 저기 북한하고 총 들고 싸웠던 것처럼 이 나라도 칼 들고 서로 싸웠던 사이입니다. 사이가 안 좋죠. 어쨌든 사이가 안 좋은 나라 사람이 와가지고 아이쿠야 도와줘야 되겠다 라고 해서 이 사람을 치료해 줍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예수님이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지십니다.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누가 이웃이 되어 주었느냐? 뭐라고요? 누가 이웃이 되어 주었느냐? 라고 예수님이 물으십니다. 그러자 율법학자가 대답하죠. 다친 이에게 자비를 베푼 사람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가서 너도 그렇게 하여라.
정리하면요, 오늘 이야기는 이런 이야기입니다. 율법학자가 누가 저의 이웃입니까? 라고 던졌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이 이렇게 대답해 준 거죠. 누가 이웃이 되어 주었느냐? 누가 저의 이웃입니까? 라고 물었더니 예수님이 누가 이웃이 되어 주었느냐? 라고 되물으시면서 답이 된 겁니다. 누가 이웃이 되어줬죠? 자비를 베푼 사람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너도, 너도 자비를 베푸는 사람이 되어라 라고 대답을 하신 겁니다. 누가 저의 이웃입니까? 자비를 베푼 사람이 네가 되면 된다 라고 대답하신 거죠. 이 이야기에서요, 음, 여러분들에게 오늘 교리의 아주 핵심이 되는 아주 중요한 질문을 던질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들에게 그리고 저도 포함해서 우리에게 이웃은 누구인가요? 이웃은 오늘 그 주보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사전적으로 나란히 또는 가까이 있어서 경계가 서로 붙어 있다는 뜻으로 가까이 사는 집이나 그곳에 사는 사람, 요거는 이제 사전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그렇게 해서 그래서 그래서 누가 우리의 이웃일까요? 음, 사전적으로 얘기하면 이런 분들 정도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친구, 옆집에 사는 사람, 혹은 뭐 가까이 우리 곁에 있어주는 선생님들 정도? 부모님은 부모님이니까 이웃은 좀 그렇고, 그쵸? 그리고 어떤 분들은, 어떤 친구들은 이런 얘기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내 그 학교에 있는 애들 중에서도 내 편인 애들, 학교에 있는 애들 중에서 나에게 도움되는 애들, 어, 그리고 학교에 있는 애 중에서 내 말을 잘 들어주는 애들, 요런 애들이 제 이웃이죠. 그 이상은 친구 아니고요. 그냥 같은 반이고요. 같은 학교 애들이고요. 내 편, 도움이 되는 사람, 얘들까지가 제 친구고 제 이웃입니다. 라고 대답하는 친구들이 있으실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복음에, 오늘 복음에 예수님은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누가 우리의 이웃인가요? 내가 자비를 베푸는 사람. 쉽게 말해 여러분들이 이웃이 되어주면요, 그 사람이 여러분들의 이웃입니다. 여러분이 그 사람의 친구가 되어주면 여러분이 그 사람의 친구입니다. 그 사람이 여러분의 친구입니다. 여러분들이 자비를 베풀 때, 사랑을 베풀 때 그 사람이 여러분의 이웃이고 그 사람이 여러분들의 친구들입니다. 여러분들 친구가 되어주시고 이웃이 되어주십시오. 그게 오늘 복음의 예수님이 여러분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자, 다시 이 질문 던져봅니다. 누가 우리의 이웃인가요? 내가 자비를 베푼 사람. 누구라고요? 내가 자비를 베푸는 사람. 그걸 꼭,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보에 이렇게 보라색으로 나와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는 누가 내 이웃인가를 따지기보다 내가 먼저 누군가의 이웃이 되어주는 사람이랍니다. 그렇죠. 오늘 복음에 예수님 이 말씀하신 겁니다. 자, 요 밑에 요 별표 치고 요것도 적으십시오. 내가 자비를 베푸는 사람이 나의 이웃이다. 크, 멋있지 않습니까? 오늘 복음에 예수님 너무 멋있지 않습니까? 너무 멋있죠? 그래서 제가 오늘 복음을 너무 좋아합니다. 자, 적으시고 별표 치십시오. 크. 그리고 오늘 말씀 실천하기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누가 나의 이웃이 되어주길 바라기 전에 내가 먼저 다른 이의 이웃이 되어 사랑과 자비를 실천한다고 말씀하세요. 그쵸? 그러면서 오늘 복음을 다시 한번 읽어보고 서로의 경험을 나눠볼까요? 하면서 이웃이 되어줬던 경험들, 이런 것들을 나누는 것들이 나와 있습니다. 자, 한번 적어보시고 친구들과 많이 나눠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친구들, 음, 한 주간 건강하게 즐겁게 보내시고요. 주위에 수많은 이웃이 될 만한 분들이 있을 겁니다. 여러분들이 자비를 베풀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 그 친구들에게, 그 이웃에게 자비를 베풀고 이웃이 되어주시고 친구가 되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한 주 동안 친구들 정말로 건강하게 정말 사랑하면서 이웃이 되면서 한 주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친구들 다음 주까지 안녕!